식물 풍수 인테리어와 관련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내가 키우던 식물 어떻게 버리면 되는지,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키우던 식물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자, 오늘은 특별히 이 식물을 어떻게 정리하고 떠나보내면 되는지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자들이 모여 사는 멋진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식물 중에서도 그 식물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전에 식물과 관련된 영상에서 어떤 식물들은 집에서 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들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분들께서 그러면 이 키우면 안 되는 식물들을 어떻게 떠나보내면 될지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셨고, 오늘 거기에 대해서 싹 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이 키우던 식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돌아가신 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던 물건과 관련돼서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이 식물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님께서 특히 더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요. 우리가 식물 자체를 나눠주면은 이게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내 살아있는 사람 자체의 기운과 공유를 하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돌아가신 부모님이 키우던 식물 같으면 더더욱이 이왕이면은 정리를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 그렇다면은 오히려 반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니, 내가 식물 진짜 보면은 기분도 좋고 하니까 남들도 이 식물 보면은 기분 좋아하고 좋은 일이니까 좋은 뜻으로 하는 건데 나눠주는데 이게 뭔 문제냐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이 집에서 키우는 식물을 가지고 식테크라고 하죠. 작은 부업으로도 또 많은 분들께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풍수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키우던 식물 어디됐건 내 에너지를 들여가지고 내 에너지를 쏟아서 키우는 분신과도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에너지가 담긴 이 분신을 남에게 준다는 거, 그거 분명히 의미로만 봤을 때는 좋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그렇게 에너지가 무한한 게 아닙니다. 사람은 다 한정된 에너지가 있고, 특히 이 식물을 점점 점점 키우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높아지지 않습니까? 높아질수록 우리는 자연의 이치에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을수록 더더욱 풍수를 알아야 되고, 젊을 때일수록 풍수를 알수록 나이 들어서 더 잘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재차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좋은 뜻이라고 하더라도 그 방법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좋지 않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지 않습니까? 억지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좋으라고 제가 책도 뒤져보고 저희 마스터님에게도 여쭤보고 해서 정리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그러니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 내 에너지를 팔아서 남에게 준다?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누군가를 위하는 사람인지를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나 자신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제가 키우면 안 되는 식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들 버리고 왔습니다 라고 댓글을 <laughs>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아주 빠르게 실행하시는 것도 좋고요. 어떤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제가 승진했다고 해서 여자친구가 사준 이 스투키 버리고 왔습니다 라고 한 그 댓글이 지금 또 기억에 생생하게 남는데, 제가 썸네일을 위해서 당장 버려 뭐 이런 식으로 좀 자극적으로 할 뿐이지, 실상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제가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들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정말 극단적으로 나쁜 상황들 이외에는 다른 것들은 여러 가지로 우리는 운이라는 것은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다 버려, 무조건 정리하세요, 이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잘 키우고 있었고 몇 년 동안 공들여서 잘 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한다면은, 그렇다고 한다면은 무조건 또 막 밖에다 다 버리진 마시고요. 그거 역시는 어쨌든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잘 되는 것도 좋지만은 키우고 있던 거 막 버리는 것도, 그러니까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만약 내가 여러분들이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에 산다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이왕이면은 좋지 않은 식물들 버리지는 마시고 베란다라든지 어디 한적한 곳에 두는 쪽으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잘 응용해서 사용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하고, 아니면은 뭐 남의 집 주는 것마저도 찝찝하면은 어디 밖에 이런 공공의 시설에 줄 수 있는 것도 충분히 많을 겁니다. 그런 데는 마당이 넓고 하다 보니까 마당에 두고 한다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요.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잘 판단을 해서 나눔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이제 식물이 이렇게 죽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뜻하지 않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죽은 식물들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마대자루라고 하죠. 마대자루 같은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거기다가 딱 싸가지고 버리시면 되고, 흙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많으니까 주변에 화단에 버리셔도 되지만은 대신에 그 전에 관리사무소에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버리시거나 아니면 인근 야산에 가가지고 흙을 버리시는 게 좋고요.
흙 안에 다른 뭐 스티로폼이라든지 이런 거 물 빠짐을 위해서 이물질들도 많이 넣은 경우 많습니다. 이럴 때는 이게 분리가 안 되고 자연에 던지면은 그것도 또 자연 훼손이 되니까 그냥 마대자루에 같이 싸가지고 버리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환경도 지킬 수 있고 죽은 식물도 아주 깔끔하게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 키우던 식물 떠나보내는 법은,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기존에 잘 키우고 있던 식물들에서 제가 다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아파트라고 했을 때는 발코니가 집에서는 주택의 그 야외 마당과도 같은 역할이니까 외부를 의미하는 공간에 두시면 되고, 그러다가 점차 점차 어디 바깥에 그런 공공시설에 마당에 널리 쓰일 수 있는 그런 곳에 나눔을 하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운이라는 거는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내 장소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시간적인 의미에 있어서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게 풍수지리입니다. 그냥 단순히 아, 나 요거 식물 하나 있는데 이거 큰일인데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누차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뭔가 하나가 분명히 잘못되어 있는 게 있으면 그것 때문에 내가 하던 일이 탁탁탁탁 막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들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런 지엽적인 부분에 너무 염려하지는 마시고요. 다만 내가 주의를 해야겠다. 내가 신경 쓰이지 않는 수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지킬 것들은 지키고 아니면 포기해야 될 것들은 포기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의 실내의 풍수 인테리어를 과감하게 적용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식물을 버리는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끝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무엇이 중요한디 라는 겁니다. 이 영화에서 나왔던 아주 유명한 대사죠. 무엇이 중요하냐, 무엇이 중요한지 아냐, 이런 의미가 담긴 사투리로 된 문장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이런 겁니다. 진짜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적용을 해야 됩니다. 풍수지리는 기본적으로 자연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인간 중심적으로 흘러가는 이러한 문제 때문에 발생되는 것들이 풍수지리를 우리가 공부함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러한 자연의 거시적인 측면이 아니라 내가 사는 집의 측면에 있어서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대부분의 내용들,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지엽적인 것들은 말 그대로 세부적이고 여러분들의 집착의 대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본질적인 게 아니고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조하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지, 여러분들 나쁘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떤 물건을 팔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히 어떤 그냥 풍수를 말로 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풍수를 현재 업으로서 많은 분들을 컨설팅을 하고 있는 전문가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게 유튜브 영상으로 접하지 않았고 유료 강의로 이 얘기를 들었다고 한다면은 정말 믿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편한 마음으로 그냥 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은 그 본질적인 내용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 조금은 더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필요한 쪽으로 접목을 해서 여러분들의 공간이 모두 다 운이 그득그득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시간을 통해서 얻게 되는 조회수 수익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나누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